안녕하세요. 엑스알피 코인 홀더 여러분들, 여러분들의 코인 비서 한다인입니다. 엑스알피가 최근에 다시 한 번 더 바닥 자리에서 거래량 들어와 주면서 약 삼십 퍼센트가량 반등 자리가 연출이 되는 듯 싶었지만 다시 한 번 더 이제 하락하는 모습 때문에 많은 분들 리플에 또 속은 것이다. 이 리플 코인 결국은 또 하락 자리 나오면서 이제 삼천 원대 아래로 내려갈 거다. 굉장히 말들이 많긴 하지만요. 어찌됐든 간에 현재 저희가 이러한 구간에 절대로 속아가지고 물량을 털릴 이유는 하나도 없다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. 사실상 이 리플코인 같은 경우에는요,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 이 사구팔구를 반복하면서 단타를 칠 코인이 아니라요, 이렇게 확실하게 대놓고 주는 이런 눌림 구간에서는 다시 한 번 더 이 물량을 모아가면서 리플을 최종 매도가 자리 끝까지 끌고 가줄 수가 있어야 하는 코인인데요. 왜냐면 이 리플코인 같은 경우에는 이제 사실상 저희가 주봉 차트로 이제 살펴보게 되면은 이미 차트적으로 완성이 되어 있는 코인이에요. 보시면 아시겠지만 지금 정확하게 cup and handle 패턴이 나와주면서 지금 다시 한 번 더 폭등이 연출이 되기 직전인 구간에 위치를 해 있고요. 지금 이 핸들 부분에서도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제 최저점의 지지라인이었던 이천육백팔십 원 부근에서 다시 한 번 더 반등 연출돼주면서 폭등이 연출이 되려는 신호가 제대로 나타나주고 있어요. 그렇기 때문에 저희는 겨우 이러한 조정에 속아가지고 절대로 물량을 털릴 필요가 없고요. 그렇기 때문에 제가 소통방 안에서는 이 리플코인 폭등 연출될 이 정확한 날짜와 시간부터 이 확실한 매수가 매도가 자리까지 계속해서 정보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. 그 부분을 같이 한번 보도록 하면요. 어찌됐든 간에 제가 이 엑스알피 코인 폭등 연출될 이 정확한 날짜와 시간부터 이 확실한 목표가 자리까지 정확히 칠백육십삼 분의 저희 구독자분들께 백 퍼센트 무료로 이미 다 정보 공유해드렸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으니까요. 빠르게 받아가고 싶으신 분들은요. 위에 번호 공일공 이사사공 오일공칠로 리라고 한 글자만 남겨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문자 남겨주신 분들은 제가 삼 분 이내로 다 직접 전송해드릴 거고요. 백 퍼센트 무료이기 때문에 반드시 빠르게 받아가시라는 말씀 드리고 싶어요. 어찌됐든 간에 이 리플코인 같은 경우에는요. 이미 차트적으로도 완성이 되어 있는 코인이고 지금 다시 한 번 더 핸들 부근의 최저점의 지지라인이었던 이천육백팔십 원 부근에서 반등 나와주면서 폭등이 연출이 되는 움직임 정확하게 나타나주고 있는 만큼 이 리플의 상승이 끝이 났다고만 볼 수는 없어요. 그렇기 때문에 저희는 지금 구간에서 이 폭등 나올 준비 확실하게 대비를 해야 되는 구간인 만큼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으니까요. 이 리플코인 폭등 연출될 이 정확한 시간과 확실한 목표가 자리까지 빠르게 받아가고 싶으신 분들은요. 위에 번호 공일공 이사사공 오일공칠로 리라고 한 글자만 남겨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러면 저희 계속 이어서 구독자 선물인 이 초대박 종목도 어떤 건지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지금 보이시는 건 제가 저희 구독자님들을 위해 준비한 이 초대박 종목입니다.
보시면 아시겠지만 일론 머스크 제삼의 밈코인이라고 적혀있죠. 현재 차트를 보시면요. 저점을 찍고 다시 한 번 더 이 바닥을 잘 다진 이후에 올라오고 있는 모습을 여러분들이 보실 수가 있습니다. 현재 고점 같아 보이긴 하더라도요. 다시 한 번 더 이 어마무시한 폭등이 나오기 일보 직전이기 때문에 아직까지 이 저점이라고 보시면 되고요. 예상 수익률 이천사백칠십 퍼센트 확신 드릴 수 있습니다. 이제 이 밈코인들 하루에 올라가면 팔만 프로에서 구만 프로 올라가는 것들 굉장히 많이 보셨을 건데요. 어찌됐든 간에 저희가 세력들 머리 위에서 이 모든 물량을 다 털어낼 수는 없기 때문에 딱 어깨까지는 최소한 먹자는 의미이고요. 어찌됐든 간에 백 퍼센트 무료이기 때문에 지금부터라도 빠르게 받아가고 싶으신 분들은요. 위에 보이시는 제 개인 번호 있죠. 공일공 이사사공 오일공칠로 초대박이라고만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제가 십 분 이내로 다 직접 문자 남겨드릴 예정입니다. 진짜 여러분들 많은 돈 필요 없습니다. 근데 저 한다인이 말씀드릴 수 있는 건 반드시 이 십만 원이라도 매수하셔야 한다는 건데요. 어찌됐든 간에 저희가 이 코인을 하는 이유가 뭐겠어요? 주식에서는 이제 십 퍼센트, 이십 퍼센트 먹기가 정말 너무나도 어려운데 코인은 이 십 퍼센트, 이십 퍼센트가 아니라 이백 퍼센트에서 삼백 퍼센트도 충분히 먹을 수 있으니까 하는 거잖아요. 우리 충분히 인생 역전 가능합니다. 이번 마지막 코인 불장 때 웃는 자들은 저 한다인을 믿고 투자 진행하시는 여러분들이라는 걸 다시 한번 더 인지하셨으면 좋겠어요. 어찌됐든 간에 현재 바닥 자리에서 거래량 대량으로 터져주고 있고 세력들 또한 이미 매집이 끝이 난 코인이기 때문에 제이의 도지코인이라고 불릴 정도로 이 어마무시한 코인인 만큼 제가 여기서 이제 매수 금액 최소 십만 원이라고 말씀드렸지만 솔직히 천만 원까지도 투자하셔도 무방한 코인이라는 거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. 인생 역전할 수 있는 코인 꼭 여러분들이 이 문자로 참여하셔가지고 받아가셨으면 좋겠고요. 대신에 이제 백 퍼센트 무료인 만큼 제가 딱 선착순 삼백 분께만 정보 제공해드릴 예정입니다. 다들 아시겠지만 이 코인판에서는 이 정보가 생명이기 때문에 너무 많은 분들이 알게 되면은 결과적으로는 세력들은 현재 구간에서 주가를 한 차례 떨궜다가 다시 한 번 더 올리게 될 수밖에 없습니다. 그렇게 되면 저나 여러분들이나 이 손해를 볼 수밖에 없는 구조가 생기게 될 수밖에 없겠죠. 그렇기 때문에 제가 딱 선착순 삼백 분께만 드린다는 거 알고 계셨으면 좋겠고요. 그리고 이러한 내용들은 저 한다인이 여러분들께 소통방 안에서 직접 말씀을 계속해서 드리고 있기 때문에 소통방 링크 받고 싶으신 분들은 위에 제 개인 번호 공일공 이사사공 오일공칠로 숫자 구만 남겨주시면 되고요. 내가 소통방을 사용하지 않는다 하시는 분들은 제가 직접 문자 넣어드릴 테니까 초대박이라고 이 세 글자만 남겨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러면 이제 문자를 한번 총 정리해드리도록 하면요. 소통방은 숫자 구, 초대박 종목은 초대박이라고만 문자 남겨주시면 되고요. 이번 시즌 저 한다인과 많은 수익 챙겨 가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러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이따 소통방 안에서 찾아뵙도록 하거나 아니면 다음 영상에서 다시 한번 더 뵙도록 하겠습니다.